골퍼라면 드라이버를 잡는 순간 딱 한 가지의 단어가 떠오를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바로 비거리일 것 같아요. 이 비거리 하면은 초보 아마추어 골퍼부터 투어 프로들까지 조금이라도 더 보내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요. 물론 저 역시도 그래요. 아, 여러분들께 생각하셨을 때 어떻게 하면 비거리를 좀 더 원활하고 쉽게 그리고 일정하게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레슨을 제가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레슨에서의 키워드는 바로 회전이에요. 그러면 회전을 우리가 좀 이야기했었을 때 제가 우선 모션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에 선 상태에서 제가 회전을 한다라고 하는데 일 번 그리고 이 번
아.
느낌 확실히 좀 다르지 않나요?
네, 달랐어요.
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가 회전의 가동 범위를 조금 작게 하면서 휘둘러줬고요. 두 번째 스윙에서는 제가 어떻게 보면은 full turn을 한 다음에 회전을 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확실히 아, 약간 억지스럽게 세게 치는 느낌.
네.
하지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좀 여유롭게 가면서도
아.
강한 스피드를 확실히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렸을 때 많은 골퍼분들이 당연한 거 아니야? 또 당연한 얘기를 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오늘 저의 레슨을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면은요, 아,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확실히 있었구나. 이렇기 때문에 내가 회전이 잘 안 됐고 혹이나 허리가 아팠구나 라고 생각될 수가 있으니까 끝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네.
그럼 제가 우선 클럽을 한번 내려놓고요, 회전에 대해서만 어, 몸의 원리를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그냥 어깨랑 팔만 제가 회전한다라고 가정을 해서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을 보고 있고 제 가슴과 그리고 저의 벨트 버클도 정면으로 보고 있는데요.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어깨 회전, 팔의 이동만 있어요. 그럼 최대한 가요.
음.
그럼 지금 여기서 저도 멈춰요. 더 갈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이번에 벨트 버클이 계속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상체가 회전을 해요. 최대한 갔어요. 근데 얼마 못 갔죠? 근데 여기에서 맨 마지막에 벨트 버클까지 움직이면서 골반이 회전을 해요. 그러면 완전 많이 돌아가는 거를 여러분도 보시고 그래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따라 하신다면은.
음.
그러면 제가 아, 결국에는 큰 근육, 골반을 돌려야만 더 회전을 많이 해주고 가동 범위가 넓어지면서 강한 파워를 낼 수가 있겠구나 라고 먼저 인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골반 회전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생각 의외로 나는 골반 회전을 별로 안 하고요, 몸의 꼬임만 느끼기 위해서 하체는 아예 가만히 두고 백스윙 때 상체로만 이렇게 회전을 하시면서 몸을 꼬으려는 골퍼분들이 꽤 많은데, 이렇게 되면 결국 백스윙 top에서 제가 앞서 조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우, 되게 뭔가 힘들어요.
어.
팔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럼 제가 스윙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하체를 거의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상체의 꼬임으로만, 상체 회전으로만 백스윙을 이렇게 해보면은요. 아, 좀 쳐볼게요.
아.
어우,
일단 거리도 많이 나가지 않을 것 같고 특히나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은 더 힘드실 것 같아요.
어우, 저 근데 오늘 생방이라 조금 놀랬나 봐요. 꽤 많이 나갔어요. <laughs> 제가 생각한 것보다 꽤 많이 나갔는데 오늘 첫 번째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요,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이백삼십육 미터가 기록이 되기는 했지만은 제가 과연 이 샷을 계속 일정하게 열 개 쳤었을 때 여덟 개, 아홉 개가 나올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아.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막 힘들게 상체로만 백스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서 골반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회전을 더 한번 해볼게요.
음.
그럼 골반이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확실히 표시가 나는 게 벨트 버클이 오른쪽으로 이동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스윙, 다시 백스윙. 우선은 첫 번째 제가 느끼는 거는요, 아우, 되게 편해졌어요. 뭔가 회전도 많이 했는데 몸이 훨씬 편해졌어요.
어.
이 상태에서 제가 스윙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Good shot. 어, 확실히 아까는 좀 느낌이 뻣뻣하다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하나의 회전이 되는 느낌이에요.
오, 그랬나요? 역시. <laughs> 자, 우선 제가 이번에는 스윙을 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컨택이 완벽하진 않았어요.
아.
하지만 비거리도 지금 이백오십오 미터. 근데 무엇보다도 지금 제가 이렇게 회전의 가동 범위를 넓혀서 스윙을 할 때, 글쎄요, 어, 그래도 프로니까 열 개를 쳤을 때 한 일곱, 여덟 개는 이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물론 비거리 많이 보내는 거 중요하죠. 근데 또 일정성 있게 보내기 위해서는 결국 큰 근육을 쓰면은 훨씬 더 팔에 힘이 빠지고 일정하게 보낼 수 있다는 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